국제업무지구역 근로계약 해지 대응 절차. 근로계약 해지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련 법규와 절차를 충분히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첫째, 해지 통보를 받으신 경우 계약서나 근로조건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계약서상의 해지 조건과 절차가 명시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이를 바탕으로 해지의 정당성을 판단해야 합니다. 둘째, 해지 사유가 불합리하거나 부당하다고 느끼신다면 해당 사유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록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련된 증거를 확보하고 해지 통보에 대한 이의 신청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해지 시점에서 발생할 수 있는 금전적, 법적 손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법적 권리를 충분히 파악하고 필요한 경우 노동청에 신고할 수 있는 방법도 고려해야 합니다. 넷째, 법적 대리인에게 상담을 요청하여 전문적인 법률 조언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법률적인 대응이 필요한 경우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최선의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지된 근로계약에 대한 후속 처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구체적인 법적 절차와 시간을 준수하여 대응하셔야 합니다.